예초기 이렇게 다 쓰셨으면은 <clears throat> 중요, 아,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. 이렇게 잘 안전하게 잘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요거 기름 나가는 거 요거 이렇게 잠가 놓으세요. 요걸 잠그신 다음에 요거 알피엠 이렇게 올리시면은 돌아요. 근데 요거 놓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칼날이 잘못하면 땅을 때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손으로 여기 꼭 잡고 이렇게 놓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기름이 다 탔어요. 근데 여기서 그냥 놔두시면 안 되고 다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세요. 그럼 이렇게 또 시동이 걸려요. 그 다음에 저절로 꺼져요. 요것을 이렇게 한 이, 삼 회 다시 당기면은 또 시동이 걸리고, 근데 요게 시동이 안 걸릴 때까지 이렇게 하다 보면 서너 번 계속 걸려요. 이렇게 계속 걸린다는 것은 요 안에 카브레타 안에 기름이 있다는 거예요. 이 기름이 남아 있으면은 여기 찌들어 가지고 내년에 고장이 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당겨서 안 걸리잖아요. 이러면은 기름이 완벽하게 다 탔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기름이 이렇게 조금 남아 있잖아요. 요거 아깝다고 그냥 놔두면 내년에 이거 쓰다 보면 이게 시동도 안 걸리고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꼭 여기 있는 남아있는 기름 이렇게 통 하나 놓고 깨끗하게 버리세요. 그래야지 내년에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이 예초기 이거 십 년 사용한 거예요. 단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제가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. 그러니까 산소 가가지고 예초기 안 된다고 스트레스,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다 쓰신 다음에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절대 고장 안 나니까 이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.